자, 맛집 찾아 삼월리 시골인데 에, 이 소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. 그런데 이 야심한 시각에 대기 순서가 팔 번이랍니다. 그래서 오다가도 못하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우리 맛집 음식점은 웬만한 중소기업, 중소기업이 아니라 거의 뭐, 그 뭐라, 중소기업 위에 있는 거 뭐라 그럽니까? 진짜 자동차 일 차 밴드, 이 차 밴드 뭐 거의 버금가게 이게 진짜 이게 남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니까 풍수지리도 좋고 맛도 좋아요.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음식점이 아주 잘 되는 집안에 보면은 <laughs> 자식들이 머리가 없어요. 그 희한하죠. 옛날에 밥 많이 먹으면은 뭐 <laughs> 경상도 말로 뭐 싱티 된다는 그런 <laughs> 말이 있던데 그거하고 관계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또 돈이 있으면 또 머리가 없죠. 하여튼 그 희한합니다. 여기는 뭐 내가 뭐 안 물어봐가 모르겠지만은 대개 보면은 음식점이 아주 잘 되는 집안 보면은 자식들이 머리가 좋지 않다. 그래도 뭐 돈이 많으니까 해외 유학 보내고 이렇게 하는데 결과가 좋지를 못해요. 하여튼 세상사 살아보면은 물 좋고 물 좋고 산 좋고 정자 좋은 데는 없죠. 다 주진 않는 것 같습니다.